은지원이 새로운 연인과 재혼을 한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이혼 십삼 년 만에 재혼을 발표한 가운데 누리꾼들 사이에서는 그럴 줄 알았다는 분위기가 팽배합니다. 이미 은지원이 각종 예능에 출연해 구체적인 재혼 계획을 언급했기 때문인데요. 은지원의 소속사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측은 유월 십이일 은지원은 최근 웨딩 사진을 촬영했고 올해 중 가까운 친지분들과 조용히 식을 올릴 예정이라며 따뜻한 시선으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앞서 이날 한 매체는 은지원이 최근 연인과 함께 웨딩 사진을 촬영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예비 신부는 비연예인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깜짝 재혼 발표에도 대중들은 크게 놀라지 않는 분위기인데요. 그동안 은지원이 다수의 방송에서 재혼 계획을 밝혔기 때문입니다. 은지원은 지난해 칠월 이경규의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 원래는 결혼은 안 한다였는데 지금은 어떻게든 해야 하지 않을까라며 한번 갔다 오고 나서 결혼 생각이 아예 없어졌다가 나이를 점점 먹어가고 어머니도 아버지 떠나보내고라며 재혼 생각이 커졌다고 설명했습니다. 은지원은 자신이 진행을 맡은 예능 돌싱글즈에서 출연자끼리 자녀가 있는 상대와 만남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을 보며 입을 열었는데요. 한 남성 출연자의 모친이 애 딸린 여자가 니 좋아하면 thank you지. 너는 아무 노력도 안 하고 자식이 생기는데라고 말했다고 전하자 은지원은 나도 저 생각이다. 내가 애를 가지겠다는 스트레스 없이 애가 생긴 거잖아. 젊으면 모르겠는데 나이 먹어서는 정말 thank you다. 감사할 따름이지라고 공감했습니다. 지난해에도 작품에서 만난 서인국, 이시언과 대화를 나누며 재혼에 대해 언급했었는데요. 대화를 나누던 중 은지원이 서인국에게 넌 언제쯤 결혼하고 싶냐고 묻자 저는 잘 모르겠다며 결혼 생각이 드는 상대가 있으면 할 생각이라고 답했습니다. 이에 이시언이 형은? 이라며 은지원에게 재혼에 대해 묻자 난 있다고 맨날 이야기한다. 결혼해야지. 혼자 살다 죽냐. 아버지도 떠나보내고 어머니 혼자 계시고 어머니가 슬슬 해야 하지 않느냐고 말씀하시고 그러면 나도 이제 해야 하나 생각한다고 솔직하게 털어놓았는데요. 또 이시언은 다들 게임을 좋아하지 않나. 깊게 생각할 필요 없다라며 이 여자 목숨 바쳐서 다 줄 수 있어. 근데 아내가 게임기를 꺼버렸어. 스무 시간 플레이했는데 저장을 못 했다라고 예를 들었습니다. 이를 들은 은지원은 스무 시간이야? 이십 일쯤 나갈 거다라고 단호하게 말했는데요. 이어 어떻게 해서든 늦게 만들 거야 라며 복수까지 다짐하자 이시언은 형은 제가 보기에 결혼하면 안 될 것 같다고 탄식했습니다. 최근 젝스키스 멤버들을 만난 은지원은 재혼관이 변화하지 않았다고 입을 열었는데요.
고지용은 아들 하나, 장수원은 딸 하나를 품에 안은 가운데 은지원은 아이가 있으면 난 방송 안 한다. 모든 활동 중단이다. 난 애만 볼 거다. 그렇게 변할까봐 무섭고 애한테 너무 집착하고 내가 어떻게 변할까봐 너무 무섭다고 속내를 털어놨습니다. 멤버들이 재혼 생각을 묻자 은지원은 하긴 해야 한다. 나 이러다가 고독사 할 수 있다. 쓰러졌을 때 누가 구급차는 불러줘야지라고 답해 웃음을 안기기도 했는데요. 멤버들과 이런 대화를 나눈 지 한 달도 되지 않아 재혼 소식을 전한 은지원의 축하가 이어지는 상황입니다. 특히 은지원은 가까운 지인들에게 예비 신부를 소개해왔고 최측근들도 이미 두 사람의 관계를 알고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그럼에도 은지원은 결혼 준비만큼은 조심스럽게 해왔는데 이는 대중의 관심이 집중되어 부담감을 느끼지 않게 하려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입니다. 은지원의 세심한 배려는 다른 부분에서도 느낄 수 있는데요. 은지원의 재혼과 관련해 그가 출연 중인 살림하는 남자들이 제작진도 전혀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현재 살림하는 남자들이 벌거벗은 세계사 등에 출연 중인 은지원은 제작진에게도 비밀로 한 상태로 결혼 준비를 하며 모두를 놀라게 했다는 후문인데요. 또한 은지원은 그간 방송에서 바뀐 결혼관 등을 언급하며 이목을 집중시키기도 했습니다. 이에 그가 출연 중인 살림하는 남자들이에서 은지원이 이와 관련한 입장과 심경을 밝힐지 그의 결혼 과정이 방송을 통해 공개될지 주목되는데요. 한편 은지원은 이천십 년 하와이에서 첫사랑이었던 연상의 여성과 결혼했지만 이 년 뒤인 이천십이 년 이혼했습니다. 다만 두 사람은 혼인 신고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법적인 이혼은 아니었죠. 은지원은 하와이 유학 시절 식당 종업원이었던 이수연에게 첫눈에 반해 함께 일을 시작했으나 은지원이 한국에서 젝스키스로 데뷔해 바쁜 나날을 보내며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때 큰 사건이 벌어졌는데 은지원의 메일을 해킹한 해킹범이 은지원인 척을 하고 여자친구였던 이수연에게 이별을 고하는 메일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어이없는 첫 번째 이별을 경험했고 이후 십여 년 만에 은지원이 이수연의 연락처를 알게 되어 다시 연락했는데요. 용기를 내어 전화를 건 은지원은 이수연에게 바로 결혼하자고 프로포즈를 했는데 갑자기 내가 왜 결혼을 하지? 결혼하기 싫다라는 생각이 들어 연락을 끊었다고 하죠. 이어 이후 아내가 이해하고 감싸줬지만 지금 생각하면 참 몹쓸 짓이다. 미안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다시 삼 년이 지난 뒤 은지원은 다시 한번 이수연에게 연락을 했고 이번엔 진짜 결혼하자라고 두 번째 프로포즈를 해 결혼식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이 년 만에 두 사람은 헤어지게 되죠. 은지원의 전 아내는 축구선수 이동국 아내의 친언니로 당시 은지원의 소속사 측은 이혼 소식을 바로 밝히지 않은 이유에 대해 일반인인 이 씨의 사생활이 지켜질 수 있도록 이혼 당시 사실을 굳이 공표하지 않았다라고 전했습니다. 두 사람의 이혼 사유는 성격 차이로 전해졌는데요.
이에 관해 이천십삼 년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한 은지원은 성격 차이로 인해 부딪히는 점이 많았다. 지금도 좋은 친구로 지내고 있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이후 시간이 좀 흐른 뒤인 이천십육 년 신서유기에서는 게임에 빠져 가정에 소홀했다라는 자폭 개그로 웃음을 선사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집사부일체에서는 나는 한때 화장실이 제일 행복했다며 결혼 생활에 대해 언급했는데 이승기가 이유를 묻자 너도 결혼해봐라. 대변도 안 나오는데 그냥 계속 앉아있게 된다고 발끈해 결혼 생활이 순탄치 않았음을 짐작케 했습니다. 누리꾼들은 이래서 첫사랑은 첫사랑으로 남아야 아름다워지는 거임, 연애와 결혼은 별개, 이제는 좋은 사람 만나요. 은지원은 철없어도 보여도 은연중에 생각이 깊은 게 눈에 보임, 늘 응원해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런가 하면 방송에서 간접적으로 전처 언급을 하기도 했는데요. 출연진들과 이상형에 대해 이야기하던 중 은지원은 저도 연상녀와 결혼한 적 있으니까라면서 전처를 언급했습니다. 그는 싸울 땐 별로 안 좋다. 야, 야로 들어가니까라며 자신이 느꼈던 단점을 털어놓았습니다. 반면 좋은 점은 없었냐는 질문에는 어렸을 때는 연상이다 보니까 뭔가 의지하게 되고 또 저는 타지에서 만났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챙겨주는 부분이라고 말했는데요. 또 다른 방송에서도 은지원은 내 전 와이프는 유도 선수였다. 운동 쪽이다. 그래서 진짜 세다. 하와이에서 남자들과 싸움이 나면 걔가 직접 와서 다 때려주곤 했다고 회상했습니다. 헤어진 이유에 대해서는 서로 옛 생각만 했다. 첫사랑이니까라며 사람이 어쨌든 변했을 텐데 그걸 서로 인정 못하는 거다고 털어놓았는데요. 그러면서 그래도 우린 좋게 끝났다. 서로 인정하고 아닌 것 같아. 나쁜 감정 들기 전에 원래대로 돌아가자 했다. 헤어지고 이 년 동안 같이 오토바이도 타고 친구처럼 지내다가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이건 좀 아닌 것 같다라면서 자연스럽게 연락을 안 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새로운 연인에게 너무 실례이기도 하고 말이 안 되는 행동이라 판단해 미래를 위해 자연스럽게 연락을 끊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게 돌고 돌아 새 인연을 만나 결혼까지 하게 된 은지원인데요. 오랜 시간 끝에 부부의 연을 맺게 된 만큼 행복한 결혼 생활 되길 바라겠습니다.